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준하입니다. 오늘은 좀 신규 유저분들을 위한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처음 하시기 때문에 여러 정보들도 있겠지만 제가 혼자서 하면서 겪었던 부분들, 이런 것들, 시간 걸렸던 부분들을 조금 더 단축하고자 참고하시면 좋지 않을까 싶어서 좀 길게 한번 딥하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처음에 시작할 때 여기 캐슬러 마을에서 시작을 하실 겁니다. 시작하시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 메모장에 좀 적어 놨거든요. 여기서 이제 좀 보시면은 길드를 30레벨 가입할 수 있으시면 가입하시는 게 좋아요. 자동 승인되는 길드들이 있거든요. 왜냐면 이제 좀 유저들이 빠졌기 때문에 왜냐면 1레벨에 들어가서 눈치 안 보셔도 되는 이유가 50레벨 찍기까지 막 몹들도 잡을 거고, 그리고 이제 지역 이벤트들도 이제 참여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럼 자연스럽게 활동 점수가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길드 쪽에서도 손해가 아니에요. 오히려 더 환영할 거기 때문에 인원이 없는 데서는.
지금보다 더 좋은 무기.
그래서 이제 눈치 보지 마시고 30레벨 이제 자동 승인 가입되는 곳이 있으면 들어가세요.
가능하지. 한번 보게나.
없으면 뭐 어쩔 수 없고 들어가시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전반적으로 케이스 진행할 때 보라색 메인 퀘스트라고 개념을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경험치를 엄청 많이 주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푸른색 서브 퀘스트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메인 퀘스트만 진행하시면 금방 up은 되는데 문제가 중간중간에 끊겨요. 예, 끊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지역 근처에 서브 퀘스트 안 낀 게 있으면 그거 받으면서 사냥하고, 근데도 퀘스트가 없어. 그러면은 주변 레벨 근처에 이제 여기 맵들을 밝히셔가지고 포탈을 찍어서 밝히면은 그 해당 이제 지도가 좀 번져지면서 거기에 관련된 서브 퀘스트가 뜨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또 해당 그 메인 퀘스트 레벨이 활성화되면 다시 메인 퀘스트를 깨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하시면서 조율을 하시면 금방 만렙 찍을 때 더 빠르게 찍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무기의 기본 재료는 신비물과 마라천.
자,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게 장비겠죠. 장비인데 요거는 제가 좀 무과금을 오래 하면서 나중에 현질까지 하면서 좀 체감적으로 많이 중요한 순위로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스킬 피해 증폭입니다. 뭐 치명타 강타가 될 수도 있는데요. 치명타 강타는 약간 확률 기반이기 때문에 100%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스킬 피해 증폭은 아예 깡댐이 올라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굉장히 좋습니다. 반지랑 목걸이 특성에서만 맞출 수 있고요. 그래서 요거를 꼭 참고하시고, 그 다음에 스킬 업그레이드입니다. 스킬 업그레이드 같은 건 지역 이벤트를 통해서 이제 진행을 할 수 있는데, 이제 여기서 보시면은 이제 시간별 나와요.
더 좋은 무기다.
지도 M 버튼 누르시고 이런 게 있거든요.
귀한 재료가 많이 필요하다.
지금 이렇게 가면 갈수록 레벨이 좀 낮은 레벨대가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제 열심히 이제 그 해당 안에 시간마다 이제 적혀 있으니까 참가하셔가지고 그렇게 보상 받아서 이제 그걸 업그레이드 하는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저는 처음에 혼자 사니까 분해라는 걸 몰랐어요. 정확하게 용해거든요. 예를 들어 이제 높은 푸른 색깔은 많이 있는데 녹색깔을 좀 성장시키고 싶은데 그게 안 될 때, 그때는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요거는 참 설명서가 없어가지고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이렇게 용해라면은 더 많은 낮은 등급의 가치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낮은 등급 값이 15개가 이제 녹색깔 15개가 이제 희귀 1개로 제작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반대로 또 이렇게 용해시키면은 낮은 등급으로 이렇게 받을 수 있습니다. 요거 참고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무기 옵션이에요. 무기 옵션에는 특성작이라고 하죠. 이제 좀 자세히 보여드리면 여기입니다. 이제 가장 이제 무난하게 가는 게 치명타 명중 강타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이제 치명 강타 명중을 넣었고요. 나중에는 명중이 많으시면 명중 빼고 거기다가 해당 캐릭터 맞게 집어면 스킬 재사용 속도 이런 것도 넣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일단 그냥 명중 치명 강타를 넣었습니다. 넣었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건 말씀드렸죠. 그 다음에 방어구인데요. 처음에 시작할 때 여기 캐슬로마를 시작하는데 여기서 다 제작을 한 번씩 할 거예요. 한 번씩 할 거기 때문에 방어구 같은 경우에는 좀 회피작 위주로 맞췄으면 좋겠어요.
철, 튼튼한 방어구가 필요하세요?
네, 회피작 위주로 맞췄으면 좋겠어요. 이게 근거리 회피 이런 거 있죠. 그 이유가 뭐냐면 한 100, 200만 챙겨도 초반에는 몹들이 많이 회피가 뜹니다. 그리고 3, 400 더 나아가서 챙기면은 진짜, 왜냐면 그 이유가 나중에 이게 고인물들이 많기 때문에 신규저가 점점 없어요. 그러니까 혼자서 해야 돼요. 혼자서 해야 되기 때문에 웬만하면 회피로 가세요. 근거리 회피 먼저 가고 여유 되시면 원거리 마법까지 챙기시면 혼자서 깨는데 정말 무난하게 깰 수 있습니다. 조금 어려운 그 보스 몹들도 혼자서 깰 수 있습니다. 너무 막 넘사 말고 필드 보스 이런 거 말고 진짜 혼자서 퀘스트 진행하고 이러는데 아무런 지장이 없을 정도로 정말 원활하게 깰 수 있습니다.
또 오세요. 빼먹은 장신구는 없나요?
그래서 장신구도 보면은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여기 오신 걸 보니 안목이 있으신 분이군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 보시고 이렇게 근거리 회피 이런 것들 참고하셔가지고 이거 회피 위주로 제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 필요한 게 있나 봐요.
네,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좀 알려드리고 싶은 게 또 뭐냐면, 이제 악셀을 이제 코덱스를 보통 실라베스 여기서 많이 작업들을 하세요. 이제 치명타 올려주는 그 희귀 색깔 있거든요. 특성작은 안 되고, 전 그거 추천 안 합니다. 예, 추천 안 해요. 추천 안 하고, 이제 그거 혼자서 못 깨요. 심지어 파티 구할 때까지 누가 도와줘야 돼. 심지어. 예, 빡세요. 언제 그 시간 날릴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거 추천 안 하고, 별빛 천문대에서 초반에는 의뢰가 많아요. 의뢰 그 캐스가 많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저는 장신구를 좀 받아가지고 작업을 했습니다.
저항군 연합에서 씩씩한 용사님께 의료 좀 골라드릴까?
예, 스킬 피해 증폭을 초반에 한 칸씩만 올렸어요. 그래서 반지 두 짝 한 칸씩 40, 목걸이 하나 60. 그 60만 갖고 가도요, 정말 엄청 차이가 커요. 예, 그래서 전 이렇게 한 칸씩만 받고 더 안 쓰고 나중에 뭐 풀특성 맞추긴 하는데, 근데 나중에는 이제 길드 올해 기부하고 이러면은 길드에서 그 주화로 장신구를 구매를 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한 칸씩만 구매를 한 거예요, 일부러. 한 칸씩만. 또 잘 안 뜨면 진짜 많이 쓸 수도 있어요. 예, 의뢰 주화권. 그러니까 조심하시고. 예, 그래서 나중에는 이제 뭐 여기 투란의 페어나 아니면 정화의 탑 아니면 송곳님 마을에서 이제 만렙 50레벨 찍으면 강화할 수 있는 강화석이 있어요. 그걸로 보상을 최대한 받는 게 좋더라고요. 그래야지 빠르게 이제 무기를 구강을 찍고 방어구도 찍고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물론 전승하는 것도 있어요. 녹색도 편안하게 풀강 찍어버리면 됩니다. 네, 나중에 전승 이런 것도 있기 때문에 네, 한 번 되거든요. 그럴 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리고 또 빠진 거 있나? 아, 맞다. 무기. 마지막으로 무기 알려드리면 될 것 같아요. 무기는 이제 초반에 녹색으로 시작하다가 나중에 이 심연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네, 심연에서 이 망자의 영혼석이 나오거든요. 잘 나와요. 10개당 1개꼴로 제작이 가능합니다. 물론 제작 아이템도, 재료 아이템도 있어야 되거든요. 이렇게. 네. 요거는 이제 뭐 던전 그냥 상자 안 열고 그냥 던전만 돌아도 사실 상관이 없긴 해요. 이런데. 네, 제작자를 주긴 하거든요. 아니면 진짜 급하면은 여기서 좀 강화석 포기하고 아까 말했던 만렙 찍고 나서 의뢰 이제 소모한 데 있잖아요. 거기서 재료템을 좀 끌어다 써도 되시고. 근데 웬만하면 좀 아깝거든요. 아까우니까 그냥 던전을 좀 무한 반복하거나 그게 제일 가장 무난하지 않나. 네. 좀 그렇게 해서 좀 메꿨던 것 같아요. 새롭게 캐릭 키웠을 때. 그래서 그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더 중요한 게 뭐냐면 이거 제작 재료 하는 그 NPC가 이게 아직도 패치가 안 됐더라고요. 네. 이 위치가 지금 낮에는 버려진 석곡마을, 밤에는 실내수 심연 입구 근처에서 배회하고 있다고 뜨잖아요. 여기 아닙니다. 네, 정확하게 좀 알려드리자면, 이거 언제 고칠지 참. <laughs> 비엔타 마을에서 항구 쪽에 있을 때도 있어요. 여기 있을 때도 있고, 여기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여기 이렇게 보시면 되고, 없으면 여기서 캐슬런 마을까지 왔다 갔다 하거든요. 이렇게 쭉 길 따라서 변신해가지고 이렇게 쭉 길 따라서 여기까지 찾아보시고, 없으면은 다음 시간대 오면 오전에 오시거나 그렇게 해가지고 다시 오셔가지고 하시는 게 가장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이거 찾으려고 막 너무 소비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 아마 여기까지만 찾으면 웬만하면 다 있더라고요, 저는. 네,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렇게 해서 무기 파랑색 불멸자죠? 지팡, 아, 불사자. 아니, 불사자구나. 그래서 불사자를 이제 보조무기, 주무기 해가지고 이제 풀특성을 요걸로 맞추시는 게 좋아요. 예. 나중에 이제 던전 이제 파티 매칭이 생겼잖아요. 제가 그래서 던전 파티 매칭 생기면 이 영상을 한번 다루고 싶었거든요. 근데 그 파티 매칭이 안 생겨가지고 맨날 이제 링크로 뽑거나 면접 보니까 그게 너무 짜증나서 이제 이 영상을 올리면 안 되겠다, 나중에 올려야겠다라고 생각해서 그동안 못 올렸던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올려도 될 것 같아서 일단 요걸로 구강 찍고 풀특성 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예, 불사자. 어떤 이제 무기든 간에. 그 다음에 따로 이제 던전에서 나오는 템이 가장 무난하긴 하거든요. 이제 여기서 나오는 거. 여기서 나오는 것들이 좀 가장 무난하긴 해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이 무기들로 나중에 결정 40개 모으면 또 제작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그 무기를 또 풀 특성할 때까지 그 기간이 있기 때문에 그동안은 파란색으로 최대한 적에 맞추기 쉬우니까 길드 주화로도 제작할 수 있는 게 있는데요. 그게 초반에 힘들어요. 기부를 통해서 이제 주화를 이렇게 받는 거기 때문에 이게 좀 빡셉니다. 예, 사냥을 해가지고 심연에서 여기서 닥사하면서 하면 금방 나오거든요. 여기서 해가지고 제작재료 보충해서 이제 무기 두 짝, 주무기랑 보조무기 두 개 만들고 그렇게 해서 특성작 다 하시고 빠르게 풀강해서 그렇게 해서 이제 영웅까지 천천히 하고 전승하지 마시고 그 무기는 계속 쓰시면서 보라색 무기가 한 두세 칸 이제 강타나 명중이나 치명타가 차면 그때 이제 교체를 해가지고 그렇게 이제 하시는 게 가장 좀 무난하지 않을까. 네, 그렇게 해서 저는 부캐리 키울 때 좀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부캐릭 키우는 이유는 이제 던전 포인트가 너무 말도 안 되게 높고 두 번 돌면 끝나요, 사실상. 그러다 보니까 이제 캐릭터 이제 던전 난이도는 또 쉬워졌고 기본 이제 신규 던전. 그래서 이제 또 부캐릭의 메타가 <laughs> 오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아마 저보다 더 빨리 하루 만에 만렙 찍으시는 분도 있는데 일단 신규 분들은 잘 모르시기 때문에 일단 간단하게 내용을 좀 때려 박아 놨습니다. 이게 잘 전달될지 모르겠는데 좀 많이 도움이 됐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궁금하신 분들은 이 영상 밑에다가 질문 남기시면 제가 시간이 될 때 답글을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준한이었습니다.